손만 안 움직이면 되는데.
오!
그런 식으로.
아, 오르막 시작입니다. 지금 이쪽에 보면 탑이 있는데 갯벌에 탑이 있네? 안녕하세요, 털보입니다. 오늘은 여행을 가는데 해외여행을 고려를 하다가 요즘 코로나, 각종 바이러스 등 해외 이슈들이 좀 있길래 국내 여행을 가보려고 합니다. 오늘 여행지는 한국의 알프스라고 불리는 서산에 있는 곳으로 갑니다. 근데 지금 휴게소에 잠깐 들렸는데 동생이 지금 커피를 사러 갔어요. 근데 <laughs> 동생은 현재 한국 여행인 걸 몰라요. 동생은 일단 신나 있습니다. 어디든 따라가겠다고. 키링 같은 함께 가 보시죠. 서산 해미읍성에 왔습니다. 지나가는 길에 보이길래 일단 들어와 봤어요. 여기는 서해안 접근을 하는 왜구를 방어하기 위해 군사적 요충지 역할을 했다네요. 들어가지 마세요. 와, 여긴 들어가도 되는 건가? 아궁이까지. 지게 체험할 수 있다고 돼 있더니 여기는 화장실입니다. 뒷강. 여기는 무궁화 동산이라네요. 어? 아, 이게 무궁화 동산이구나. 파릇파릇하네. 미스터 선샤인 촬영지였나봐요. 지금으로 치면은 군수나 관저, 관저의 개념. 관저가 맞나? 여기가 내하라고 합니다. 여기 내하고 방금 요 회의실 같은 거는 외하라고 하네요.
아, 이게 내야네요. <laughs> 아까 저기는 외야고 마을을 다스리는 관청, 현감이 생활하는, 업무는 저기서 보고 생활은 여기서 하는 내야와 외야. 여기는 입장료도 없고 아무나 들어와서 볼 수 있으니까 산책하기 좋은 것 같아요. 10발에 4,000원. 한번 해볼까? 안녕하세요. 이거 지금 할 수 있어요?
네.
키오스크에서 이렇게 활을 10발 받았어요. 아,
예, 구사 한번 놔봐요. 이제 5번으로 갔잖아.
네.
그럼 좀 왼쪽으로 오도록 해야지, 이쪽으로.
아,
손만 안 움직이면 되는데.
오!
그런 식으로.
허허. 오, 또 명중. 감 잡았어. 맞추긴 했는데 과연 점수가 어떨련지. 얘는 6점, 8점, 얘는 선에 물렸으니까 3점. 100점 만점에 17점 받았습니다. 그리고 국궁은 활을 주워주는 게 예의라고 합니다. 보시면 본인이 쏜 화살은 본인이 수거하는 것이 국궁인의 예절입니다. 여기다가 두고서 가겠습니다. 굴렁쇠 링 고리 던지기? 어린애들 굴렁쇠 잘 굴리네. 이렇게 해서 성벽 따라서 둘레길도 있으니까 커피 한 잔 사서 여유롭게 걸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
그리고 바로 옆으로 나오면 이렇게 주차장이 무료 주차장이거든요. 주차할 공간도 많아요. 저쪽도 무슨 청소년 센터 같은 거고, 이렇게 쫙 성이니까 한 번쯤 방문해 보시길 바랍니다. 서산 한우목장 전망대로 갔다가 이렇게 한 바퀴 돌아가지고 돌아가겠습니다. 주차장은 100대가 조금 넘어서 아침 일찍 안 오면은 주차하기가 조금 힘들 것 같아요. 오, 양심우산이래요. 양심, 양산. 한국의 알프스 산맥이라고 유튜버 분들이 하도 얘기를 하길래 궁금해서 와봤어요. 그리고 여기 그늘이 없거든요. 아, 저 양산 가지고 올 걸 그랬나 봐. 그리고 여기가 24년 작년 12월에 개방됐다고 하네요. 토종 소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개방을 안 했었는데 이렇게 둘레길처럼 만들어놨어요. 한 마리 20억 정도 한다 하더라고요. 아, 오르막 시작입니다. 진짜 아름답네요. 아, 서산에도 무슨 스탬프 찍는 게 있나 보다. 뭐지? 가티오슈? 아, 가치오슈. 충청도 사투리인가 보다. 여기 앞에 보이는 거는 김종필 의원 별장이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지금은 한국 토종 한우 연구소로 사용 중이라고 합니다. 아, 이제 봤으니까 하산을 하겠습니다. 사람들이 다들 만족을 하네요. 그리고 뭐 어디 산 중턱에 소가 지금 있다는데 아무리 봐도 안 보이는데, 목장에서 한 5분 이내 거리에 있는 개심사라고 왔어요. 0.5km. 아, 뭐야. 아, 밑에다 주차하고 올라왔는데 여기 주차가 따로 있어요. 짜증나. 밑에 주차장 말고 밑에 주차장에서 올라올 수 있는 길이 또 있었는데 거기 통해서 올라오시면 개심사 절까지 올 수 있습니다. 이 개심사는 이름 그대로 마음을 여는 절이라고 하네요. 백제시대에 창건을 했고 1000년 된 오래된 사찰이고, 지금 이쪽에 보면 탑이 있는데 갯벌에 탑이 있네? 안면암은 여기까지 보고 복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